까꿍 안녕하세요. 나라클럽입니다. 이번에는 쿠팡에서 구매한 달걀 보관함을 주문을 했어요. 얘는 39짜리 두 세트 1+1 해가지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11,400원이었나? 아무튼 그랬어요. 뭐 평가도 나쁘진 않았고요. 전에부터 요거를 계속 구매를 하고 싶어 했는데 제가 형편이 안 좋았던 터라 이게 뭐 비싼 거는 아니지만 요런 거를 계속 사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그것도 엄청 돈이 깨지더라고요. 만원 만원 해가지고 좀 많이 샀더니 그게 의외로 흠뻑 나가는 거예요. 근데 또 그것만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? 다른 것도 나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진짜 벼르고 벼르고 해서 얘를 1년 만에 샀나? <laughs> 만 얼마짜리인데 1년 만에 산 거야. 바로 산 게 아니고. 슬라이딩 보관함을 구매하기 전에는 이렇게 놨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<laughs> 놓지 마세요. 이렇게 놓으면 깨질 것 같으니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놔요. 이게 <laughs> 의외로 살짝 멘붕이 오더라고요. <laughs> 어떻게 놔야 되지? <laughs> 그런 생각. 이걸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하면 깨질 것 같으니까 이렇게 놓으면 안 돼요. 놓더라도 이런 식으로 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이쪽부터 놔야지. 그래야 이게 스르륵 해서 쾅 안 하죠. <laughs> 여기를 이렇게 해서 한번 이 상태에서 얘를 꺼내볼게요. 근데 쾅 할 것 같아, 느낌이. <laughs> 이게 무섭지? 안 깨지나? 실험을 해봐야 돼. 안 깨지긴 안 깨질 것 같긴 한데 좀 전에 소리가 좀 나긴 났는데 조금 신경 쓰여요.
아, 근데 이것도 <laughs> 일이겠다. 저 판때기 하나만 놓으면은 괜찮은데 <laughs> 편한데, 근데 또 편함을 생각해서 놓으면은, 그쵸? 자리가 또, 오, 괜찮네. 오, 오. 지금 저기가, 지금 여기 하나가 얘가 좀 삐딱하게 낮아 있거든요? 아, 이것 봐. 삐딱하게 낮아 있으니까 얘, 요거. 이러니까 이게 내려오다 마네. 아, 근데 얘는 이렇게 지저분해, 달걀이. 안 움직인다. 얘를 반듯하게 놔야 되네. 그래야 스르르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건가 봐요. 또 막히는데? 이제 됐네. 아, 이렇게 판판이 잘라야 돼요. 이렇게 판판 잘라야 돼요. 알았죠? 이렇게 삐딱하게 놓으면은 얘가 스무스하게 잘 안, 이렇게 안 굴러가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냥 안 깨질래나? 깨질 것 같은데. 지금 제가 몇 번째 하고 있는 거거든요? 시험 삼아. 이렇게 탕 소리가 나면 막 깨지는 느낌이 나. 이거 괜찮을까, 트레이? 막 상할 것 같은 느낌 나. 왜냐면은 이렇게 굴러가잖아요. 깔끔한 맛은 있는데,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깔끔한 맛은 있는데, 얘를 웬만하면 굴르는 거 이렇게 하지 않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막 이렇게 탕탕하는데 이거 자꾸만 하면은 상하지 않을까? 그런 생각도 드네요. 근데 정리함으로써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와! 보시다시피 공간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이만큼 한 뼘, 한 뼘하고도 이만큼이 남아요. 공간이 많이 생겼죠. 그치만 얘 요거 이렇게 하나씩 꺼낼 때 우선 또 안 내려간다? 얘가 내려가야 되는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. 얘가 여기가 너무 수직인가 봐. 판판한가 봐. 그래서 안 내려가나 봐. 냉장고는. 그럼 저거에서는, 저 식탁에서는 살짝 굴곡이 있었나 보네. 아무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차피 지금 상태에서는 얘가 이렇게 스르륵 확 안 내려가니까 차라리 이게 낫네. 달걀 신선함에서는 차라리 이렇게 확 내려가는 게, 뭐 안 내려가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